안녕하세요. progeCAD 튜토리얼 기본교육 첫 화면 및 기초 옵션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완료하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두 개의 아이콘이 확인되는데요. 실행 아이콘과 아래는 센터 아이콘 이렇게 두 개예요. 잠깐 센터를 확인하시게 되면 progeCAD의 컨트롤 타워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프로그램 설정 등 여러 기능을 서포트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닫을게요. 실행하기 위해서 progeCAD 아이콘을 더블 클릭할게요. 가장 먼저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 큼직한 스타일의 리본 메뉴와 도구막대 스타일의 클래식 메뉴가 대표적이며, progeCAD는 초보자를 위한 메뉴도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원하는 메뉴를 직접 선택하여 아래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 뜨는 창은 progeCAD 소개해주는 창인데요. 간단하게 내용 확인해 주시고 닫을게요. 이렇게 보시면 progeCAD의 시작 페이지가 첫 화면으로 보이게 되는데, 먼저 가장 왼쪽 progeCAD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어플리케이션 버튼인데, 이 버튼은 파일 관리에 해당하는 명령이 모아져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아이콘 툴바가 있어요. 이렇게 아까 선택한 리본 메뉴 아이콘들이 모여져 있는 툴바 확인되시고, 그 아래에는 이렇게 현재 열려있는 파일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고, 파일 탭을 클릭해서 여러 파일을 신속하게 전환도 가능한 파일 탭 이렇게 옆으로 계속 보여질 거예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 보시면 시작하기 보면 새 도면, 파일 열기 이렇게 두 가지 있고요. 새 도면으로 도면을 새로 열 수 있고, 기존에 파일이 있다면 파일 열기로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는데, 새 도면 열기를 먼저 볼게요. 이렇게 템플릿 파일을 선택할 수 있게 되세요. 기본으로는 pcad ISO 선택해서 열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제도 화면이 지금처럼 보이게 되시고, 옆에는 도구 팔레트, 왼쪽에는 특성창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팔레트는 보통 위에 아이콘이 다 있기 때문에 꺼주시고요. 왼쪽에 특성창도 꺼주시는데 단축키 컨트롤 1로 켜기 끄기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축키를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은 설계자들은 이렇게 다 꺼주시면 제도 화면이 좀 더 이렇게 넓게 보여지기 때문에 끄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단에 보시면 명령어 창이 있어요. 여기다가 보통은 이제 명령어를 직접 입력하면은 스페이스 또는 엔터키를 눌러서 이렇게 바로바로 명령어 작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명령어를 나중에는 알아두시면은 편리합니다. 명령의 크기가 조금 작다 싶으시면 이렇게 직접 조정도 가능하신 점도 참고해 주세요. 또는 이제 단축키로 컨트롤 9 끄기, 켜기 가능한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설치해서 세팅되어 있는 화면 구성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아까 리본 메뉴를 먼저 선택했는데 이 메뉴를 간단하게 변경하기 위해서는 상단에 설정 아이콘이 있으세요. 여기를 클릭하면 클래식 버튼 눌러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도구막대 스타일로도 변경 가능하고요. 다시 뭐 하단에 설정 아이콘도 알아두시면 다시 여기 똑같은 메뉴가 보이게 되는데, 여기서 다시 리본 메뉴로도 쉽게 변경 가능합니다. 여기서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인데요. 도구막대를 꺼내고 싶을 때는 자주 사용하는 도구막대가 이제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이제 확인할 때는 여기 아이콘 툴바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도구 막대 이 부분을 클릭해서 PCAD, 자, 여기에 여러 가지 도구 막대 기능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필요한 도구를 꺼내서 직접 사용하면 되는데, 나는 치수를 많이 사용한다 싶으면 이렇게 치수를 체크해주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간단하게 도구 막대가 바로 나타나는데, 요거를 이제 사용자가 편한 위치에 이렇게 직접 배치해서 바로 치수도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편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도구막대로 꺼내서 사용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 기본 옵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도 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가장 아래에 옵션 있고요. 아니시면 명령행에 OP Enter 옵션이에요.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편리한 방법으로 찾아주시면 되고, 옵션 들어오면은 이렇게 또 탭이 보이게 되는데, 여러 가지 탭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체크하거나 변경하시는 부분을 확인할게요. 가장 먼저 이제 열기 및 저장 탭에서는 파일 자동 저장 시간을 조정하게 되는데, 기본은 15분인데 이제 사용자가 알맞게 조정을 직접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동 저장이 이제 이렇게 30분마다 자동으로 이루어지는데, 파일 저장은 컨트롤 S 단축키로 수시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렇게 뭐 어쩔 수 없는 경우나 뭐 예외사항을 위해서 이렇게 자동 저장 시간도 저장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한 가지 이제 30분마다 저장되는데 저장될 때 프로그램 자체에서 로딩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이 불편하시다 싶으시면 이 자동 저장 시간을 좀 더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파일 형식인데요. 기본은 2018 버전으로 되어 있는데 다른 사람과 파일 교환을 하거나 뭐 또 다른 회사에서는 낮은 버전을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다면 낮은 버전으로 변경해서 저장을 한다면 이제 저장할 때 좀 더 편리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자주 이용하실 거면 이렇게 기본 형식을 낮은 버전으로 변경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파일 경로 탭인데요. 여기서는 가장 많이 확인하시는 부분은 템플릿 파일 위치가 되는데, 회사에서 자주 사용하는 템플릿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 파일을 붙여넣기 하여 사용하고 싶으다면 여기 도면 템플릿 파일 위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해서 경로를 더블 클릭 하게 되면 템플릿 파일 위치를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하여 사용해 주시면 편리하고요.
그 다음 또 많이 보시는 거는 자동 저장 파일 위치예요. 아까 저희가 여기서 시간 지정한 파일이 어디로 저장되는지 궁금하실 때는 여기 두 번 클릭하시면은 이곳에 이제 저장돼서 쌓이기 때문에 혹시 뭐 저장을 못하고 파일이 날아간 경우에는 이 경로에서 찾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 경로를 변경하고 싶으실 때는 이 경로가 선택된 상태에서 아래에 찾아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위치가 나오는데 뭐 원하시는 경로를 따로 선택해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그 경로로 저장이 되겠죠. 이렇게 두 가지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는 화면 표시 탭인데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표시되는 명령어 자동 완성 옵션이 있는데 체크해서 켜기 할 수 있고 체크를 해제하면 사용을 안 할 수 있어요. 보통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하면은 아까 명령어 입력할 때 이렇게 아래에 자동으로 명령어를 완성시켜주는 기능인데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켜고 사용하시는 게 편리할 거고요. 좀 익숙해지셨을 때는 끄고 사용하시는 게 작업하시기 더 편리하기 때문에 입문자라면 세팅되어 있는 대로 켜기하여 사용해 주시고 추후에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많이 확인하시는 부분은 색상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 프로그램 색상이 보시면 어두운 화면이에요. 보통 많이 사용하시긴 하는데 뭐 색상을 다른 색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밝은 화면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변경하고 싶을 때는 여기 두 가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색상 구성표 그리고 위에 윈도우 요소의 색상 이 두 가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밝게 변경하려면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구성표 밝은 색, 그리고 색상에도 2D 모형 공간의 배경을 현재 색상에서 흰색 이렇게 미리 보기로 확인되고요. 적용 및 닫기, 그 다음 확인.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밝은 화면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게 편리하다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직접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을 변경했다가 다시 원상복귀 하려면은 간단하게 바꾸기 때문에 도면 윈도우 색상에서 모든 context 복원, 이렇게 다시 빠르게 변경도 가능한 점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 선택 탭. 선택 탭은 객체를 선택할 때 설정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특별히 설정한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 십자선. 십자선 탭에서는 십자선 크기를 조정하게 되는데 현재는 이렇게 좀 짧게 기본 옵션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가끔 이제 이 십자선을 무한선으로 사용하고 싶다, 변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십자선에서 커서 크기를 최대 크기인 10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객체 선택 상자 크기나 조준창 크기도 사용자가 이렇게 직접 변경도 가능한 점 참고해 주셔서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조준창 크기도 커졌고 십자선의 라인도 이렇게 무한선으로 변경되었는데 요렇게 제도 화면으로 보는 게 편하시면 사용자가 직접 변경하여 사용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플롯 탭. 플롯 탭에서는 기본 출력 장치를 설정하게 되는데 현재 회사나 사용자의 프린터기, 연결된 프린터기가 기본 출력 장치로 이렇게 표시가 될 건데요. 가끔 회사에서 PDF 출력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저장을 바꾸시려면은 여기서 직접 progeCAD PDF 요걸로 바꿔주시면은 이제 저장할 때마다 바꾸지 않아서 편리하기 때문에 이 옵션도 한번 참고해 주실게요. 그 다음으로 클립보드 탭. 클립보드 탭에서는 확인할 부분은 캐드에서 객체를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등의 프로그램으로 붙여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신데 그런 경우라면은 여기 일반 OLE 형식이 체크되어 있는 게 맞고요. 그 아래에 EMF 축적 비율이 1인데 좀 더 선명하기를 원한다면 3에서 5 정도까지로 변경을 해주시면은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이미지가 좀 더 선명하게 확인될 거예요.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업무가 있다면 이렇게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 옵션, 처음 해보는 가장 이제 많이 보는 기본 옵션에 대해서 확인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캐드를 종료하고 센터에서 또 많이 보시는 옵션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센터 더블 클릭하시면은 센터의 메인 화면이에요. 여기서 프로그램을 실행도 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 가장 많이 보는 부분은 설정에서 초기화 부분이에요. 뭐 프로그램을 리셋하거나 뭐 사용자가 바뀌었거나 직원이 바뀌었을 땐 그런 경우에 초기화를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유틸리티에서는 가장 아래에 삭제, 프로그램 리셋하거나 업데이트하고 그럴 때는 한번 삭제했다가 다시 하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센터에서 편리하게 확인해서 진행해 주시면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설치해서 사용할 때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고요. 이상 progeCAD 첫 화면 및 기초 옵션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